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월요일 예쁜 품종으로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꽃 두경입니다. 다원입니다. 두 번째 사천왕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자두와 색설 자행두입니다. 네 번째 두와 색설 원홍설입니다. 다섯 번째 노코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황화 살구입니다. 일곱 번째 입변의 삼반호입니다. 여덟 번째 상하주금 소개합니다. 아홉 번째 색감 예쁜 소반입니다. 열 번째 주금두와 만물입니다. 두화 소심 다원입니다. 다원 6촉의 꽃이 예쁘게 두경 달렸습니다. 잎길이가 17cm 이상의 폭이 0.9까지 나옵니다. 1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력 더 받는다면 꽃잎이 훨씬 풍성하게 그리고 예쁘게 둥글게 나오는 다원입니다. 세력이 조금 약해서 올해 꽃이 좀 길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6촉의 꽃 두경입니다. 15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촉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전시작까지는 기대를 할 수는 없겠지만 꼭 보시고 꽃 제거하신 이후에 내년에 멋지게 세력 받쳐서 한 번 더 피워서 전시회 준비해 보십시오. 다원 꽃 두경에 이렇게 꽃 두경에 6촉의 대주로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위에서 충분히 확인 가능합니다. 위에서는 깔끔해 보입니다. 그래도 분촉 호시하시면 또 손봐야 될 부분이 있다는 거 확인하고 구매해 주십시오. 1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천왕 소개해드립니다. 세촉입니다. 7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자기 좀 어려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촉수가 세 쪽이 좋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좀 안 예쁜 쪽이 있습니다. 상처도 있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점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 쪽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전진 쪽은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사천왕 종자목으로 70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전진 쪽 뿌리와 그리고 가장 뒷대 뿌리까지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해 드립니다. 뿌리까지 충분히 보시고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사천왕 70만원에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두와 색설 자행두입니다. 자행두 2.5촉으로 가겠습니다. 잎장 하나 있는 촉이 하나 있습니다. 두 촉에 하나 2.5촉에 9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의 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앙정받고 예쁜 자행두, 색설 자행두 혹시 찾으셨다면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촉도 깔끔하고 예쁘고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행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분홍술 소개해드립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7cm 이상, 잎폭이 0.5까지 나옵니다. 깔끔합니다. 좀 어리지만 깔끔하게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뿌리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종자목 찾으셨다면 뒤쪽에 벌브에 지금 뿌리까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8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꽃잎에 노코무늬가 예쁘게 잘 나와 있는 노코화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꽃잎에 무늬 예쁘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 먼저 이렇게 해드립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잎으로 가보겠습니다. 잎에 노코 무늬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가쪽으로 깔려 있는 노코 무늬 이렇게 확인해 드립니다. 이렇게 조금 흔들렸네요. 이렇게 노코 무늬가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약해 보이지만 꽃을 조금만 더 발색을 예쁘게 시킨다면 예쁠 것 같습니다. 꽃 보시는 그대로 화형도 예쁘고 무늬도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키우셔서 일단은 노코 무늬 꽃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서 꽃 한번 달아보십시오. 저렴하게 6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27 이상 되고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한 작으로 이렇게 두 촉 소개해 드립니다. 예쁘게 키우셔서 꽃을 한번 또 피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탄력 금방금방 받아 올라갈 것 같습니다. 노코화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화 살구입니다. 살구 지금 10촉입니다. 10촉에 꽃 두 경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주입니다. 잎길이가 26cm 이상의 폭이 0.7까지 나옵니다. 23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황화 색감 이렇게 아직 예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거 확인해 드립니다. 꽃잎이 좀 가렸네요. 이렇게 황화 색감 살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멋진 개나리빛 색감 그대로 멋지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꽃은 가지고 가셔서 오랫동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끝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혹시 구매하시면 제거하시고 내년에 더 멋지게 꽃대 더 많이 올리셔서 전시회 준비 한번 해보십시오. 열촉이기 때문에 전시회로 꽃을 달으셔도 좋을 것 같고 분촉하셔서 또 종자로 늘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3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조금 이렇게 열촉이다 보니까 상한 부분도 좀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열촉의 대주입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가까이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분촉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대로 꽃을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대주다 보니까 탄화도 좀 느껴지는데 속으로 조금 이렇게 보겠습니다. 크게 물러지지는 않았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드리면서 열촉의 대주로 소개해 드립니다. 살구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편의 3반호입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에 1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이 0.8 정도 나옵니다. 육질이 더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산반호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발전한다면 무늬도 더 확실히 나올 것 같고 육질이 워낙 좋기 때문에 발전해가면서 무늬 잘 발현해보는 그런 재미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늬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조금씩 더 발전해가는 모습이 예쁩니다. 이편에 산반호로 예쁜 종자로 소개해 드립니다. 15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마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간결하게 좋습니다. 길이까지 이렇게 뒷대까지 뿌리 길이 소개해 드리고 전진쪽에 자마단 모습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좋은 육질에 무늬가 예쁘게 발현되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상하 주금입니다. 색감 정말 예쁩니다. 색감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캡처리 하지 않고 이대로 멋지게 잘 피웠습니다. 수태로. 그리고 꽃이 핀 지가 좀 지났는데 색감 날아가지 않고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꽃입니다. 상하 주금 7촉의 꽃 일경 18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30 이상의 폭이 0.8까지 나옵니다. 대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7촉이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대주로 소개해드립니다. 올해는 이렇게 멋진 꽃 일경 달았지만 내년에는 촉수가 많기 때문에 몇 대 더 올리셔서 전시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상하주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꽃이 이렇게 있어서 마저 털진 않고 위에서 그냥 보겠습니다. 혹시 분에 털어서 보여주시라 하시면 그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상하주금 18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소반입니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소반 한 촉입니다. 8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이 0.4 정도 나옵니다. 폭이 좀 좁습니다. 그런데 색감은 어느 소반에 견줘봐도 떨어지지 않는 정말 색감이 예쁜 소반입니다. 그러면서 탄력이 있는, 이렇게 탄력 있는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탄력 한번 받아 보십시오. 세력 한번 받아 보십시오. 세력 받쳐가면서 키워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깔끔하게 세 가닥에 또 하나 이렇게 나고 있고, 이쪽으로 또 자마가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종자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워낙 색감이 좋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만물입니다. 새촉입니다. 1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0 이상 나오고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좀 잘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가장 뒷대인데 잘라졌지만 길게 이렇게 재어봤습니다. 그랬더니 10 이상 나오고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만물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자기 짱짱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상처 같은 것도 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새촉 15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뒤에 가장 긴 뿌리가 가운데에서 양쪽으로 받았으니까 가운데 뿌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뿌리 하나, 이쪽에 뿌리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받았기 때문에 또 양쪽으로 달면서 세력 금방 붙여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금도와 만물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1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